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에서 특히 호북성에 거주하거나 여행을 계획 중인 외국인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호북여행 후이민카인데요. 삼백 위안으로 호북성의 이백사십일 곳 명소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카드만 있으면 일 년 동안 무려 일만 칠천 위안 상당의 입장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가능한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후이민카란 무엇인가요? 후이민카는 호북성에서 제공하는 특별 혜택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단돈 삼백 위안으로 일 년 동안 호북성 내 이백사십일 곳의 명소를 자유롭게 입장할 수 있는 엄청난 혜택을 제공합니다. 주요 특징은 외국인도 신청 가능, 얼굴 인식으로 간편한 입장, 입장료 총액으로 따지면 일만 칠천 위안 상당의 혜택. 둘째, 사용 방법. 후이민카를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온라인 구매. 지정된 플랫폼이나 앱에서 삼백 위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 시 여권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명소 예약. 방문하고 싶은 명소를 하루 전에 예약하세요. 예약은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얼굴 인식으로 입장. 예약 후 다음 날 명소 입구에서 얼굴 인식을 통해 입장하면 끝. 티켓이나 큐알코드 없이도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셋째, 어떤 명소에 갈 수 있을까요? 후이민카로 갈 수 있는 명소는 무려 이백사십일 곳. 호북성의 대표적인 명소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무안 황학루. 호북성의 상징이자 중국 사 대 명루 중 하나. 삼협댐 관광지. 세계 최대 규모의 수력발전댐과 아름다운 자연경관. 무당산. 중국 도교의 성지로 웅장한 산과 고대 건축물이 어우러진 곳. 외에도 다양한 자연공원, 문화유산, 테마파크 등 여러 장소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넷째, 가격 대비 혜택은? 후이민카의 가치는 어마어마합니다. 이백사십일 곳 명소의 입장료를 모두 합치면 약 일만 칠천 위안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혜택을 단 삼백 위안으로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일 년에 딱 한 번 여행 계획을 세우더라도 충분히 본전을 뽑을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으로서 중국의 문화와 자연을 경험하기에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을 겁니다. 다섯째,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感谢您对韩国。
호북성에 거주 중인 외국인, 주말이나 휴일에 관광을 즐기고 싶은 분, 호북성을 여행하려는 외국인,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명소를 방문하고 싶은 분, 중국 문화를 깊이 체험하고 싶은 분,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직접 느껴보고 싶은 분. 오늘은 외국인도 신청 가능한 호북성의 특별한 혜택, 후이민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만약 호북성에서 살고 있거나 방문할 계획이라면 이 카드를 꼭 신청해보세요. 일 년 동안 이백사십일 곳의 명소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놓칠 수 없겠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후이민카 만드는 방법은 내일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